아재포커스 김정환입니다. 최근 꽉 막힌 사고에서 벗어나 젊은 세대와 수평적 관계에서 소통하려는 아저씨들을 가리키는 아재라는 단어가 온라인과 방송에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기성세대와 젊은 세대가 서로 소통하려는 노력이 아재 문화라는 긍정적인 형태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반면에 이러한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고 퇴행하는 아저씨들을 가리켜 개념 없는 멍멍이 같다는 개저씨라는 부정적인 신조어도 등장했습니다. 니들은 아재냐 개저씨냐?
개저씨? <laughs> 개저씨.
개저씨.
개저씨!
욕하는 거야?
뭐야? 갑자기 멋있는 척하다가 지 혼자 반말하고 있어!
그러니까
개저씨가.
아재포커스 김정환입니다.
그게 바로 개저씨라는 거야, 이게.
뭐야? 뭘 이렇게.
홈쇼핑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진정들 하시고 아재포커스, 세상 돌아가는 이슈들을 우리 아재들의 시선으로 풀어보고
응.
음.
열렬히 이제 토론을 나눠야 되는 그런 시간이에요.
음.
예.
우리가 영아재를 시작하면서 이 현상을 안 짚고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바로 2016년 온라인과 방송을 뜨겁게 달고 있는 트렌드, 아재 그리고 개저씨.
음.
개저씨.
아재.
아재
야,
요즘에 또 핫하잖아, 아재 개그.
핫하죠.
아재 개그.
오리가 얼면?
오리가 얼면요?
어.
얼오리.
너 얼탱이 맞고 싶냐? 어.
우리가 얼면?
자, 오리가 얼면 뭐지?
정답 언덕.
정답.
언덕. 아,
아,
언덕.
이런 게 아재 개그?
언덕. 어?
오, 센스 있는데?
언덕, 언덕.
어? 일본에서 낚시 제일 잘하는 사람. 정답 다나카.
아, 너무 쉽다.
정답 다나카. 그리고 그 조수는 어 미키사와.
하나 조수? 그래.
<laughs>
이세돌 아들 돌잔치를.
이세돌 돌잔치.
이세돌 아들.
이세돌 아들 돌잔치가 뭔지 알아?
이세돌 아들 돌. 아이돌.
뭐야?
뭐죠? 정답 이세돌 이세돌잔치.
이세돌 이세돌 잔치?
어, 이세돌 이세돌잔치.
야, 센스 있는데?
어, 그래.
이게 왜 이게 아재 개그야?
근데 이게 웃겨.
왜 되게 웃긴데?
웃겨.
웃겨. 그러니까 요즘 애들도 이런 거 하면은 이 말장난이란 말이야.
응.
그래, 이런 말장난들이 요즘 세대들과 조금씩 소통이 되기 시작하는, 아저씨는 꼰대다라는
예.
음,
이미지에서 좀 긍정적인 이미지로 변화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아. 아재 개그가.
아, 아재 개그 때문에.
예를 들어서 처음에는 부장님 개그 있잖아.
어,
어.
부장님 개그, 우리 부장님 개그 맨날 치잖아.
음, 음, 어,
세상에서 제일 힘센 차는 으라차차 막 이런 거 한단 말이야. 이런 거 싫어. 예전에 이런 거였다면 으라차차 이걸 좀 귀엽게 봐주는 거야.
어,
왜냐면 시종일관이거든.
음, 음,
어.
계속 변함없이 이 뚝심이 결국에 이 대중들을 굴복시켰다.
음. 근데 만약에 으라차차 했는데 뭐예요?
아.
하면 갑자기 안 웃어?
아, 그래서 그게 아니라
안 웃어? 이거 하면
진짜 진짜 아재다.
잠깐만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감봉 당하고 싶어? 이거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런 사람도 있다니까?
아, 그래서
있다고?
어,
어쩔 수 없이 웃어주다 보니까 이게 웃긴 게 됐다 이런 건가?
그런가?
음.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보통 아저씨라고 하면 40, 50대 중년들을 보통 지칭했는데 요즘은 20대 초반 남성들도 본인들 스스로 아재다, 이렇다고 부른다고.
응.
요즘 아재의 기준, 몇 살부터 아재일까요?
자, 먼저 네티즌들 의견을 좀 살펴보면은
음.
음.
나이가 아니라 마음이 기준이다. 마음 기준.
마음이 기준이다.
아재가 몇 살 기준일까 걱정하면 아재다.
음.
잘생기면 오빠, 못생기면 아재다.
음.
좀 못됐다 이거.
이건 못됐다 이거.
싸가지 없다.
아재라고 놀릴 때 부들부들하면 아재다.
음.
자기관리 포기하는 순간 아재다.
어.
<laughs>
나네 나야. 배때기 튀어나오면 아재다.
어.
그리고 아 이거 좀 그렇다. 꽃가 좀 덜 서면 아재다.
요건 아니다. 진짜로 그건 그냥 그날 그날 따라 달라 또.
어.
어쨌든 이런저런 의견들을 종합해 볼 때 35 이상이면은 이제 빼도 박도 못하는 아재가 확실하고, 고로 우리는 아재 영역대에 속해 있는 게 맞습니다.
음. 아재야, 아재. 맞아.
우리 아재야.
아재 인정.
자, 하지만 나이가 찼다고 해서 다 아재가 되는 건 아닙니다. 여전히 꼰대의 남성 우월주의에 빠져 권력을 휘두르고 부정적인 의미의 개저씨도 아저씨와 반대되는 신조어로 대두되고 있어요.
음.
응?
잠시 여기서 여러분이 진짜 아재인가 개저씨인가 테스트를 잠깐
왜?
예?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그리고 테스트하는 게 있어요?
네, 제가 여러분께 몇 가지 질문을 드릴 테니까 해당되는 분들은 솔직하게
아 나는
음.
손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나는 개저씨가 아니야.
정말 솔직하게 해야 돼요.
어.
정말 솔직하게.
어.
커피나 술은 여자가 타주면 또는 따라주면 더 맛있다고 생각될 때가 있다.
<laughs> 맨날 그런 말해. 맨날 내가 뭐 따라주면 <laughs>
왜 아니야?
진짜로?
맨날 그래.
당연한 거 아니야?
어.
오, 오,
야, 여자는 술이, 어? 여자는
기왕이면
어.
술이 따라야지 맨날 이렇게.
시비가 붙었을 때 여자에게 윽박지르다가 남자가 나타나면 좀 다른 태도를 보인 적이 있다.
난 전혀.
여자한테 윽박지를 일이 있어?
난 여자도 무서워가지고 윽박 못 질러.
저번에 졌어 싸워서 터졌더라고.
<laughs> 실제로?
어 터졌어.
아, 다 이길 뻔했는데.
가벼운 스킨십, 성적 농담을 할 때 항의하는 여자는 좀 예민하다고 생각한다.
아, 이건 위험한 얘기지.
요거
이건 좀 예민하다고 생각하는 것
예민한 얘기지.
음,
같아. 나는 솔직히.
직장에서 이러면 큰일 나잖아.
아, 나 그게 너무 스트레스야, 그것 때문에.
아 요즘 각별히 조심해야 돼.
나 그냥 이렇게 오는데, 어, 왔어. 근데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그냥.
이건 못생겨서 그래.
이건 못생겨서야. 잘생긴 사람이면 좋아.
그런 얘기가 안 나와.
거기 실제로 안 닦어. 목욕 안 해 여기.
진짜 송중기가 그러면
어 송중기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이게 문제라고.
근데 네가 그러면은 어
태어난 게 문제인 거지.
우리 엄마 아빠
살을 여기를 이렇게 깎어.
술 마시고 공공장소에서 큰 소리로 떠든 적이 있다.
있지, 있지.
있지.
이게 개저씨야?
있지.
이건 취해서 그런 거 아니야?
그거 개취한 거잖아.
야 요즘 애들은 취해도 안 그래?
취하면 더 조용히 얘기하고.
말이 돼? 어, 진짜로?
우리 땐 말이야 란 말을 자주 쓴다.
아, 이거 왜냐면 우리 웃기려고 쓰잖아.
웃기려고 하는 거지.
그치? 우리 때는 소학교를 다녔다고 이러면 좋아한다고.
어.
자주 쓰는 거 아닌가요?
그럼 뭐 개그로
<laughs>
잘 쓰는 거지.
쓰는 거지.
이거는 좀 다른 의미의.
아니지, 쓰는 거지, 이 양반아.
그래, 개그로 쓰는 거야.
아야 거기서부터 펴 여기서부터 필 거야 이 새끼야. 넘버원! 이 새끼야.
You still my number one.
<laughs> 존나 아저씨.
지금까지 총 12개 설문을 드렸고요. 이 중 절반 이상에 해당되면 개저씨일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우리 전부 다 이상이죠.
개저씨지.
그 이상 걸쳐 있다고 봐야죠. 진규 씨는 좀 위험수위?
아니 근데 이거는 우리는 조금 다른 상황에 놓여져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렇게 개그맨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야한 농담, 예를 들어서 직설적인 말 진짜 잘한단 말이야.
일반인 분들이 보셨을 땐 좀 너무 독한 농담이나 이런 것들도 남자가 여자한테도 여자도 잘 받아주고 여자도 또 더 독한 소리라고 남자는 또 받아주고 우리 개그맨들끼리는 좀
어떻게 그럴 수 있어? 그치. 많이 하는 편이지.
그래서 그렇구나. 생각해보니까.
네가 그런 경험이 있어서 그래.
그러니까 나도 생각을 해보니까, 응.
왜냐면 니는 툭 치는 말이 일반 회사 다니는 회사원 듣고는 뭐야 이 사람 이럴 수 있는 거야.
문, 어.
사실.
우리가 만약에 직장 생활을 하고 사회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정환 씨나 정환이나 나나 그러면 이게 좀 더 줄어들었을 것 같아.
못 그랬겠지?
너 더 눈치도 많이 봤을 거고.
전혀.
근데 나는 7개 나왔는데.
너는 문제가 있어.
진심으로 했는데. 나 진짜 개저씨야 그러면?
개진규네.
개진규잖아. 원래 개진규잖아. 개진규에서 개저씨로 간 거야.
줄여서 개규라고도 불렀잖아.
<laughs> 그렇지.
그 진규가 태어난 생일 같은 건 개규 기념일이라고 우리가 <laughs> 불렀었잖아. 실제로 대학교 때 이 새끼야.
놀리려고 그런 거잖아. 말이 씨가 됐잖아 그럼.
어쨌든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있네.
와, 조심해야겠네.
우리가 이제 재밌으려고 하는 것도 이제 받아들이는 사람이 그렇게 안 받아들일 수도 있으니까.
내가 의도하지 않았더라도 상대방이 오해를 했어.
어. 예.
기분 나빠요. 사과하세요. 아, 난 그런 의도가 아니고 해도 상대방 기분 나빴다면 잘못인 겁니다.
잘못이.
무조건.
듣는 사람 기준이 돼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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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말 정말 명언인 것 같아요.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말하는 사람이 기준이 아니라 듣는 사람 기준이 돼야 된다.
음.
오늘 명언을 하나 얻어간 걸로.
그 명언에 불화를 탁 치고 갑니다.
<laughs> 아재, 아재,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사실 지금 40, 50대 중장년 아저씨들이 살던 시대는 그 가부장제와 조직 문화, 목소리부터 커야 살아남을 수 있는 환경에서 몸부림쳐온 세대라는 점도 저희가 이해를 좀 해야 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
그렇죠. 이해해야죠.
어떻게 보면 변화의 시기에 지금 아저씨들이 좀 불쌍한 걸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이게 군대랑 똑같은 게 자기들은 윗사람한테 이거 다 받고 살았단 말이야.
그럼 다 받고 자랐는데.
이제 와서 자기가 이제 좀 누리라고 아래 것들한테 하려고 그랬더니, 아래 사람들 하려고 그랬더니
음,
단아까 없어졌는데요? 이렇게 하는 거지.
이제 애들이 정색하는 거지. 뭐 하는 거야? 이 아저씨들이 이제 아재로 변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거예요.
음,
몸부림쳐야지. 그 와중에도 다행인 거는 썰렁한 말장난이지만 젊은 세대와 소통하려고 하는 아저씨들의 노력이 아재 문화로 조금씩 인정받고 환영받고 있다는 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되게 중요한 시기라는 거예요.
맞아, 맞아.
아재가 또 트렌드잖아. 그래서 우리도 이 트렌드를 시대의 흐름을 맞아서 나쁘게 안 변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치, 그 개저씨와 아재.
너 이 새끼야, 너.
네가 문제야.
아니 그 개저씨들
그래.
너가 넘어갔다고 개저씨로.
넘어갔나요? 다시 돌아와야 되나요?
그렇지, 너 지하철에서 엉덩이 만진 다음에 딸 같아서 그랬다라고 한 적이 있다던데?
딸 같아서 두 병을 만져 딸다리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그냥 쇠고랑으로 갔다는 얘기가 있었어.
미친 새끼야.
<laughs>
자, 좋습니다.
예.
대한민국의 모든 젊은 세대분들, 여성분들 우리가 앞장서서 정말 러블리하고 푸근한 아재가 되겠습니다. 영아재 지켜봐 주시고요. 지금까지 아재 포커스였습니다.
뭘 멋있는 척해 자꾸 끝까지.
오, 이거 진짜 어떻게 구했어 이거?
우와.
슬램덩크 만약에 22권이 나온다. 그럼 그날은 없어. 다 팔려.
아!
아, 진짜?